맛있어? 음,
엄마.
잘 먹을게, 오빠.
엄마.
에어컨을 세게 틀어서 우리 빨리 쫓아내려는 계획인가? 고기, 아빠.
바.
그치, 밥 잘 먹어. 이거 고기도 맛있어.
응.
<laughs>
한적한 놀이터. 와.
이거 표식이 있다, 다리에.
어. 위. 한 번 더 탈 거야. 위. 오늘은 대만 선거하는 날이라 거리 곳곳에는 경찰들이 보입니다. 아까 저쪽이 투표소긴 했는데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기를. 계속 기침하네. 오늘 왜 이... 와, 크다. 응? 어, 위용, 위용, 크다.
어, 그래, 그래.
어, 만지면 안 돼. 그냥 함부로 만지면 안 돼, 아무거나. 저리로 가자.
가자.
천천히, 천천히, 어, 천천히. 끝없는 계단이 이게 끝이 없네, 끝이 없어. 아, 좋아. 거북이 진짜 많아. 이렇게 많을 일이야? 우와. 어, 한 마리가 물에 내려갔다. 덥나 봐. <laughs> 방구 꼈지? 방금 방구 빡 나왔어?
민우야, 십오 킬로그램 무게 치는 것 같아. 무게 들 신호등에 시계 나오는 거. 시간 나오는 거 너무 좋다. 엄만 설레. 응. 어? 매워. 맵네 진짜. 괜찮아? 매워. 우와, 버스다 버스.
빠바.
바이바이.
빠바.
<laughs> 귀여워. 바이바이.
빠바.
크게 바이바이.
빠바.
버스야 어서 와라. 맞나? 쟤는 아니겠지? 신났어. 버스 타고 신났어. 민우야 똑바로 걸어가. 고개 흔들지 말고 똑바로 걸어가. 맛있겠다. 자동차 선물을 주셨네. 와. 음. 어, 행복해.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행복해. 해산물 위에 있던 건데? 귀엽다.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. <laughs> 고양이가 음. 음. 땡땡땡땡땡땡 땡땡 땡땡땡땡땡땡땡.